5월 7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8장 31절부터 36절 말씀을 가지고 자유를 속박하지 말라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힘이 되는, 그래서 보니까 어떤 중년이 말하기를 인생에서 단 하루만이라도 아무 것에도 방해받지 않고 편히 쉬고 싶다. 단 하루만이라도. 저는 그 말을 보면서 그냥 건성으로 듣게 되질 않더라고요. 그 자신의 마음을 참 너무도 적나라하게 참 안타깝게 피력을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사람이 적지 않은 그 피곤함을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가 원하는 평안을 결코 쉽사리 얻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마음에 그 너무나 측은하고 동정이 갔기 때문에 그의 그를 음미해 보면서 그가 원하는 것은 행복도 아니고 단순한 평안도 아니고 좀 거기에 거의 가 있지만은 나라도 그를 도와줄 수 없겠지만은 그에게 한번 이곳을 가보라고 조언을 해주고 싶은 그런 곳이 있었어요. 며칠 전에 그 전국 부동산 안내 사이트에 보니까 말이죠. 소개하는 거 보니까 강원도 인제의 어느 그 골짜기 있는 아주 깔끔한 집이었는데 지금 아무도 살지 않더라고요. 그 집 옆으로는 촘촘히 가꿔진 흡사 그 회화나무 일부러 장목하는 것처럼 그 밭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그 회화나무 밭을 지나서 제법 적지 않은 물이 흐르는 그 냇가를 돌다리를 건너면 오르막길 능선이 있고 그 능선을 타고 오르게 되는데 그 능선의 좌측을 타고 올라가서 우측 능선을 따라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우측 능선으로 집을 향해서 오른쪽 숲에 샛길 지나가 집 앞에 당도하게 되면 나무간 그 틈 사이로 비치는 햇빛을 느끼면서 데크 위에 설치된 하얀 그 탁자, 실외 탁자에 앉을 수 있더라고요. 거기에 안락의자에 잠시 숨을 고르고 앉아있다가 좀 쉬었다 일어나서 집안에 들어가 커다란 창으로 들어오는 그 숲속의 풍광을 느끼면서 햇빛 내리쬐는 그 정원을 바라보고 또 이쪽 오른편으로는 휘어난 숲이 우거져 있어 그 밑에는 그 낙엽들이 떨어진 그런 정말 편안한 그런 장소에 그런 걸 보면서 브런치 음식을 스스로 준비를 하고 접시에 담아서 좋아하는 망고 주스와 그리고 그 마련한 음식을 가지고 커피까지 준비해서 창가 탁자에 편안히 소파에 앉아서 맛있는 음식과 주스를 마시고 난 후에 10개 희석된 콜롬비아 커피 한잔하며 밖을 내다보이는 그 편안함, 지금 그를 생각해 봤어요. 그 삶을 한번 내가 주었으면 하루 정도는 편안과 자유를 만끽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 사람을 그곳으로 안내해주고 싶다는 것은 저도 그곳에 가서 한 며칠 자유의 몸과 정신과 마음을 담그고 있어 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에 있었지요. 인간의 욕구 중에서 최상위의 욕구가 있다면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자유입니다. 윌리엄 그레스가 창시한 그 심리치료법 그 중에 5대 인간의 욕구를 말하는데, 이 인간 심리적인 그 치료를 할 때, 심리적, 정신적 이런 치료를 할 때 기본적으로 인간의 5대 기본 욕구에 접근해야 된다고 그런 정의라고 했어요. 생존에 대한 의지, 사랑과 소속감에 대한 어떤 바라는 욕구, 성취하고자 자기 능력을 갖고자 하는 욕구, 자유, 독립에 대한 욕구, 그리고 재미의 즐거움, 이런 욕구입니다. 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기질과 또 현재 상황에 따라 물론 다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인간의 심리적 현실 치료에서 모든 욕구가 충족돼도 이 자유욕구에 충족이 되지 못하면 심리적인 증상이나 이런 걸 치유하기도 어렵고 그 어려움을 또 겪게 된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매슬로우의 5대 욕구하고는 또 좀 다른 문제죠. 예수님께서 인간이 가장 갈급해하는 그 자유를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던 거거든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시고자 했던 게 무엇입니까? 평안이었잖아요. 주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그리 말씀하시고 또 요한복음 14장 27절엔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그 평안이 완전한 거냐? 주님께서는 거기다 1+1을 하나 더해 주셨어요. 평안을 완전하게 보완하는 것인데 바로 그건 자유입니다. 그를 위해서 요한복음 8장 36절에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갈라디아 5장 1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우리 자신을 적용해서 말을 바꿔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당신들도 다른 이에게 종의 멍에를 메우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다른 이를 속박하는 것만큼 인간관계를 파괴하는 것은 없어요. 그건 참으로 불행한 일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궁극의 영육의 자유를 얻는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지요. 멸망에서 벗어나잖아요. 천국을 얻게 되잖아요. 영속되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잖아요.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자유는 소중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 이르러 영원한 멸망의 지옥의 굴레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 그게 바로 진리의 요체인 거예요. 궁극의 자유는 죄의 사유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세상의 완전한 자유를 육신적으로나 심정적으로 누리고 있다고 그 자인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자신이 죄로 인한 멸망에 대한 두려움에서 영적, 정신적, 심적으로 벗어나 있지 못하다면 그는 평안도 없거니와 더구나 자유로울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죄악으로 인한 운명적 속박에 처한 인간을 멸망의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서 영원 멸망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하게 하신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가 받은 거예요.
요한복음 8장 36절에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자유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아 참 자유인 영생에 일가는 이들로서 스스로 죄에 이끌려 다시 속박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겁니다. 자유인을 속박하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자유케 한 자들을 왜 우리가 자유를 속박해야 되겠냐는 그런 논리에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어떤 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왜 스스로 종교에 묶여 사느냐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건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해. 자기는 쇠사슬에 발이 묶여 있다는 걸 모르고 남은 다 풀려서 자유롭게 된 것을 깨달지 못하는 거예요. 자신의 죄의 사슬에 묶여 곧 영원한 불못으로 끌려갈 것을 알지 못하고 자유속한 속한 우리를 보면서 우리의 자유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한 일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항상 주님을 찾아오는 이들에게 다 그들의 그 자유의지를 물으셨어요. 찾아온 맹인에게도 누가복음 18장 41절에 보니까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아들의 귀신들을 아비가 찾아와서 말하니까 내가 네게 어떻게 해주기를 원하느냐. 제자들이 찾아서 주님 우리 부탁 좀 들어주세요. 마가복음 10장 30절에 보니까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게 자유의지를 물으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어떻게 해주면 너희들이 평안하고 좋고 자유롭겠냐. 이걸 물은 거예요. 그러니 누구였니 무엇을 원하냐고 물으신 것은 그들의 자유의지를 자유를 원하는 걸 최대한 보장해 줌으로 해가지고 그들 스스로 평안과 자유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 했단 말이죠. 그들의 원함을 무시하거나 억누르지 않고 안 돼! 거절하지 않고 이렇게 명령하지 않고 모두의 자유를 존중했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해법을 따라서 인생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가족에게, 사회 속에서는 타인에게, 정치인은 국민에게 일방의 요구를 해서 법이나 권력이나 강요로 굴복시키려 하지 말고 그들의 자유를 보장해주고 존중해주고 협조해줌으로 해가지고 그들을 평안하고 즐겁고 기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야 되는 거예요. 더욱이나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더욱 그리해야 되겠지요. 주님께서 마태복음 20장 32절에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냐라고 물은 것이라. 또 마태복음 9장 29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고 하신 그것도 모두 그들의 원하는 바를 이루어 자유를 만끽하도록 하기 위함이었다고 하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그리고 멸망에서 구원하셔가지고 자유하게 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달아서 우리도 다른 이의 자유를 속박함이 없이 불행해지지 않도록 그들을 자유하게, 기쁘게, 편안하게 그렇게 세심한 배려를 하는 그런 자유로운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감사드려요. 우리 주님 아시면 우린 오늘도 주님 여전히 그 죄악 가운데 빠져서 나중에 어찌 될까? 내가 이 밤에라도 잠들면 어찌 될까? 두려움에 잠 못 들고 걱정하나 그런 일들이 되었을 텐데 아버지 은혜로 평안한 저녁 이 밤에도 주님 부르시면 아멘으로 주 앞에 일 것을 믿음으로 아버지 우리에게 평안과 자유함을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저 불의한 아버지, 불의한 저들이 이 백성을 법으로나 저희들이 임의로 아무렇게 만들어내는 성냥갑 뒤집듯이 하는 그런 법을 만들어가지고 국민을 속박하고 구속하고 아버지 다 틀켜 쥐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어찌한단 말입니까, 주님? 아버지께서 판단해 주시고 이 백성을 자유케 하신 그 주의 은혜를 저에게 허락해 주시고 저 불의한 자들이 패망토록 아버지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아버지 저들이 준비한 올가미 스스로들이 올가매질 수 있도록 악한 것은 심은 대로 악을 거두고 저주를 받아서 암울한 속에 처하게 하실 줄 믿사오니 어저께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공의의 심판이 이 땅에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모든 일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